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북한산 둘레길 제일 구간 한번 걸어보고 싶어서요. 어, 지하철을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자, 일 구간은 소나무 숲길이라고 하고요. 자, 우선 가려면 보문역 있습니다. 육 호선 보문역에서 우이 신설선을 갈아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신설선으로 갈아타셔야 돼요. 자, 요렇게 보면 어디시냐면 보문에서 요렇게 가시면 돼요. 자, 요거는 경전철이라서요. 어, 일반 큰 지하철하고는 조금 다르고 조금 작아요. 예, 좀 아기자기하게 마치 놀이동산 기차 타는 느낌이 들고요. 자, 터널 안을 한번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놀이동산의 그 화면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아무튼 요렇게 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북한산 우이 도선사 입구역에서 하차를 하시면 됩니다. 자, 북한산 우이 도선사 입구에서 하차를 했고요. 자, 이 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우이동 만남의 광장으로 가시면 되고요. 자, 에스컬레이터 타고 쭉쭉 올라갑니다. 어우, 너무 교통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자, 북한산 둘레길 보시면은 이런 팻말이 있고요. 여기에서 일 구간 소나무숲길 방향으로 저희는 갈 예정입니다. 자, 입구에 걷다 보니 우이동을 소개하는 팻말이 있네요. 자, 그리고 다양한 코스의 등산길이 있습니다. 자, 저는 솔밭 근린공원 방향으로 둘레길 일 구간, 즉 소나무 숲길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표 이 방향으로 가시면 되고요. 아주 입구가 찾기가 좋습니다. 자, 삼매마을이라고 북한산의 관문이라고 하는 좋은 마을이 있고요. 자, 전체적인 지도는 이렇게 해서 제가 입구는 이쪽에 있고 이 화살표 방향으로 갈 예정입니다. 자, 지도를 다시 한번 다양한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여기서부터 소나무 숲길 구간 제일 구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음, 나무와 이렇게 숲길이, 흙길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힐링하기 좋은 그런 장소라고 생각됩니다. 어, 코스 설명은 정말 여기저기 정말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길이 헷갈리지 않음이 큰 장점입니다.
자, 북한산 둘레길 일 구간은 소나무 숲길이고 약 총 한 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어, 걸어서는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 아, 난이도는 좀 낮은 코스입니다. 북한산 우이역 우이령길 입구에서 솔밭 근린공원 상단까지 이어지는 코스로서 소나무가 빽빽히 자라고 있고요. 자, 송진의 향이 아주 강렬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청정 우이 계곡을 따라서 아주 졸졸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면서 걸을 수 있고요. 또한 요, 둘레길 중에, 아, 계곡을 따라서 걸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 음, 둘레길 일 구간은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데요. 어, 우이 분소가 있고요. 저, 손병희 선생님 묘소가 있고요. 산고강산 약수터가 있고요. 솔밭공원이 있습니다. 특히 솔밭공원은, 어, 수령 백여 년 된 이상 된 소나무가 천여 그루 이상 있기 때문에 도심 속의 소나무 숲으로도 시민의 휴식 공간으로 아주 좋은 장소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자, 대부분 일 구간은 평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경사가 완만해서 누구나 쉽게 산책을 즐길 수 있고요. 음, 편안한 힐링을 할 수 있는데, 음, 일부 조금 이렇게 구간마다 그 계단이나 오르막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고요. 저는 지금 봄에 걷고 있었는데요. 자, 여름철에는 좀 모기나 벌레 뭐 이런 게 해충이 좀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음, 조금 뭐 긴팔이라든가 이런 걸 준비해서, 어, 걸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소나무 숲길에 대해서, 어, 소개를 드리자면 서울시에서 테마 산책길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어, 소나무 숲길, 이것은 북한산에서 가장 많은 소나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에, 소나무 숲길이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 길은 종착점인 솔밭 근린공원에는 무려 구백칠십일 그루가량의 소나무가 모여 살고 있고요. 평탄하고 부드러운 흙길인데다가 소나무들이 경쟁적으로 내뿜는 피톤치드를 만끽할 수 있어서 매우 좋은 장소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소나무 숲길 구간을 걸어보았습니다. 자, 비교적 난이도가 낮은 산길이기 때문에, 어, 가족과 함께 편안한 시간이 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